대출을 받을 때 가장 먼저 마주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변동금리로 갈 것인가, 고정금리로 갈 것인가죠. 같은 금액을 빌리더라도 금리 선택에 따라 향후 몇 년 동안 내야 하는 이자가 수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단순히 지금 금리가 싸 보이니까 변동, 불안하니까 고정, 이렇게 감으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행이 금리를 어떤 원리로 만드는지, 그리고 금리가 앞으로 움직일 가능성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이 관점에서 변동금리와 고정금리의 차이를 하나씩 정확하게 풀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변동금리와 고정금리의 구조적 차이.
변동금리와 고정금리의 차이의 핵심은 금리 변화의 위험을 누가 감당하느냐에 있습니다. 변동금리, 금리가 변하는 위험을 대출자가 감당, 고정금리, 금리 위험을 은행이 일정 부분 부담. 이 차이를 이해하면 왜 변동금리가 더 낮게 출발하고 왜 고정금리가 상대적으로 높은지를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금리 구성요소 왜 두 금리가 다르게 움직일까?
금리를 선택할 때 가장 먼저 보셔야 하는 건 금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입니다. 은행 금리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일. 기준금리, 가장 바닥에 깔린 금리. 이. 코픽스, 은행이 돈을 끌어오는 비용. 삼. 가산금리, 은행이 붙이는 위험 수익 비용. 변동금리는 이중 특히 코픽스 변화에 매우 민감합니다. 반면 고정금리는 채권금리의 영향을 강하게 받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변할 때 두 금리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도 생기는 겁니다.
일억 원 대출 시 이자 차이.
그럼 실제로 어떤 차이가 나타나는지 수치로 보겠습니다. 조건은 이렇습니다. 대출 일억 원, 오 년, 변동금리 사 점 이 퍼센트, 고정금리 사 점 팔 퍼센트, 변동금리 선택 시 오 년 총이자 약 천백만 원, 고정금리 선택 시 오 년 총이자 약 천삼백만 원. 현재만 놓고 보면 변동금리가 약 이백만 원 정도 유리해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변동금리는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 이자가 크게 변동될 수 있습니다.
금리가 오를 때와 내릴 때의 전략.
지금 금리가 싸냐 비싸냐보다 중요한 건 금리가 움직이는 방향입니다. 금리 상승기에는 고정금리가 유리합니다. 변동금리는 이자 부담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금리 하락기에는 변동금리가 유리합니다. 고정금리는 상대적으로 비싸집니다. 여기서 스스로 체크해보면 좋습니다. 앞으로 금리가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가? 대출 기간은 몇 년인가? 중도 상환 계획이 있는가? 금리가 변해도 감당 가능한가? 월 납입액이 변하는 것이 부담되는가? 이 질문의 답에 따라 당신에게 가장 적합한 금리 방식이 달라집니다.
변동금리가 맞는 사람.
변동금리를 고려해야 하는 분들은 이런 경우입니다. 단기 대출 또는 삼 년 이하 상환 예정, 금리 하락기 진입 가능성이 높을 때, 초기 월 상환금이 중요한 경우, 금리 상승에도 버틸 소득 현금 흐름 여력이 있는 사람.
고정금리가 맞는 사람.
반대로 고정금리가 맞는 상황도 명확합니다. 대출 기간이 오 년 이상, 금리 상승 위험이 큰 시기, 월 상환액이 일정해야 하는 직장인 가정, 심리적 안정성이 중요한 사람, 변동금리 리스크를 다루기 어려운 경우.
지금 어떤 금리가 정답인가?
결론은 단순합니다. 현재 금리 수준이 아니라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움직일 가능성이 큰가? 이 판단이 변동과 고정을 나누는 핵심 기준입니다. 금리가 고점에 근접했다. 변동, 금리가 다시 오를 위험이 크다. 고정, 대출 기간이 길다. 고정, 단기 자금, 중도 상환 예정, 변동. 변동과 고정의 선택은 당장의 금리가 아니라 금리 방향을 읽는 싸움입니다.